안녕하십니까, 수지 황현식입니다. 오늘은 소쇄원을 소개합니다. 전남 담양에 위치한 소쇄원은 천오백삼십 년 양산보가 조성한 별서 원림입니다. 별서란 선비들이 세속을 떠나 자연에 귀의하여 은거생활을 하기 위한 곳으로 주된 일상을 위한 저택에서 떨어져 산수가 빼어난 장소에 지어진 별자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원림이란 정원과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중국과 우리나라에서는 원림을, 일본에서는 정원을 주로 선호하고 있습니다. 양산보는 십오 세에 왕도 정치를 표방하고 개혁을 추진했던 정암 조광조를 만나 그의 문하에서 수학했는데 조광조가 기묘사화로 유배당한 후 화순 능주에서 사약을 받고 세상을 떠나자 충격을 받아 벼슬길의 무상함을 깨닫고 고향에 은둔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양산보가 십칠 세의 창암촌 계곡의 자연 속에 소쇄원을 꾸미게 된 계기였습니다. 소쇄원은 당대 최고의 선비들이 풍광을 관상하며 여유를 즐긴 장소로 이상을 토로하던 문화 담론의 산실이었습니다. 소쇄원은 주거 기능을 갖춘 별서로서 한국 최고의 별서 원림이라 할 것입니다. 소쇄원 구성의 사상적 배경에는 주돈의 유학적 분위기가 감돌고 있으며 생활철학으로는 도연명의 안빈낙도의 사상이 밑바탕을 이루고 있습니다. 소쇄원은 조선시대 만들어진 민간 원림 가운데서 디자인 면에서나 구성면에서 단연 으뜸입니다. 소쇄원은 우선 큰 암반으로 이루어진 계곡과 그 사이를 흘러떨어지는 물줄기, 수많은 나무와 화초, 몇 단의 축대와 단한 건물들로 이루어진 아담한 공간입니다. 오곡문 아래 수구를 통해 들어온 계곡물은 소쇄원의 영역을 둘로 나누어 놓으면서 풍부하지는 않지만 면면이 이어져 소쇄원의 생기를 돋우는 생명수가 되고 있습니다. 소쇄원의 건물을 살펴보면 소쇄원의 사랑채와 같은 광풍각에 이르는 길은 위와 아래로 통하고 있습니다. 광풍각은 온돌방의 따뜻함과 협소함, 마루의 시원함, 작지만 당차고 아담한 공간의 핵심으로 모든 것이 모이고 확산되는 정점이 되는 곳입니다. 광풍각에 앉아 소쇄원의 공간뿐 아니라 저 멀리 서석산까지 외부 공간을 느끼며 주변을 바라보는 것은 소쇄원의 백미입니다. 제월당은 몇 개의 단을 올라 높이 위치하는데 매대의 기다란 담장을 따라 자연스럽게 이릅니다. 제월당은 구들방과 마루가 있어 안채와 같습니다. 내려다보는 제월당의 여유는 마당 때문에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월당 옆의 공터는 공부방인 고암정사와 부원당의 옛터입니다. 예전에는 많은 학도들이 모여 공부했으리라 생각됩니다.
당대 최고의 시인 묵객들이 드나들었던 소쇄원은 눈으로 감상하는 시각적 차원을 넘어선 청각적인 정원이며 궁극적으로 시적 감흥을 불러일으키는 문학적인 정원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국가사적 삼백사 호로 지정되었으며 전체 면적은 천사백여 평으로 자연과 인공의 조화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조-, 조선 중종대의 선비 양산보의 십오 대에 걸친 후손들이 지금까지 소쇄원을 복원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소쇄원에 갈 때마다 그곳에서 하룻밤 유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달이 밝은 보름밤에 마루에 앉아 밝은 달을 느껴보고 싶기도 하고요. 저절로 시 한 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름답고 단아한 소쇄원은 여유로운 마음을 갖게 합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개관하며 주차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